첫 아이템은 이즈리얼 곡궁 먹어볼게요. BF로 바로 갑니다. 좋아요. 허리띠,
난 할 수 있어요.
음전자, 벡스가 나왔죠. 일단 증강체는 촉진제 경호대 전율인데 촉진제가 가장 무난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벡스가 나왔으면은 3요들을 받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리트페가 떴죠. 일단은 다리우스는 붙이는 게 맞고 직스까지 나왔으니까 3요들을 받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레벨업 찍고 다리우스까지 올려보겠습니다. 상대는 인변방에 아직 3레벨이고요. 이겼네요. 좋았습니다. 이겨주고요. 직스 이성 됐습니다. 3연승 거둬줍니다. 여기서는 허리띠나 장갑인데 허리띠를 먹혀서 장갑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레벨업하고 뭐 블리츠 크랭크 하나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3요들에 뭐 다리우스 리산인데 아직 이성작이 좀 안됐죠. 여기는 이즈 스태틱의 에코가 이성이네요. 신지드 에코 이즈리얼이 이성이네요. 2-6인데요. 털렸네요. 풀 맞습니다. BF. 아이템이 지금 완전 망했죠. 지금 요들 쪽이면은 지팡이나 요런템이 나와야 되는데 BF가 두 개이기 때문에 요거는 AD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직스 인피에 BF까지 넣어서 고물상 받아주고요. 여기는 이중 공중 보급을 야무지게 받고 있고요. 타릭까지 있고, 저는 지금 인피 피바 직스라서 좀 힘들죠. 지네요. 좀 크게 졌습니다. 6레벨 찍고 4비전을 일단 넣어볼게요.
그보다 중요한 건 없다.
지네요. 증강체 나왔죠. 요들을 못 찍고 응처랑 약점 중에 골라야 되는데 약점 찍겠습니다.
당신을 보호.
또 졌죠. 조금 크게 지고 있는 게 문제긴 합니다. 여기서는 곡궁 먹어서 인피 거학 만들어보고 진 보겠습니다.
난 할 수 있어요.
다행히 지금 촉진제랑 요들을 받고 있어서 그렇게 위기는 아닌데 생각보다 좀 안 풀린 건 사실이에요. 지고요. 5연패. 엄청 크게 졌죠. 큰일 났습니다.
타협.
블리츠 이성에 진이 나오긴 했습니다. 돈은 굉장히 많은 상황이고 일단은 직스보다는 진을 바로 쓰겠습니다. 트타 올리면은 요들의 저격수까지 받을 수 있고요.
니코, 연운에 뭐 3코스트 애들 나왔습니다. 레오나가 이성인 것 같죠. BF의 곡궁, 리산드라 일단 이성이네요. 이러면은 일단은 거학 만들어주고 리산드라랑 딩거 써서 3요들을 받으면서 학자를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에코 이성의 그 아칼리를 좀 보고 있는 것 같죠. 연막 정강체도 먹고 가엔 대천사긴 한데 카타가 일성이죠. 근데 진이 녹았네요. 맞나요? 가경호대인데 개털립니다. 엄청 크게 졌죠. 만약에 대사촉진제가 없었다면 그 경험치 안 찍고 7레벨 쳐서 진이성 찍고 덱을 보강했을 겁니다. 니코도 있기 때문에. 근데 촉진제가 있다고 하면은 연패 유지하면서 8레벨 reroll 부유하게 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쇼진을 만들어서 리산 주다가 오리아나한테 넘겨볼게요. 상대는 트리스타나 구인수 루난인데 여기도 요들을 받고 있는 거 보면은 그렇게 세진 않아요. 졌네요. 저보단 세네요. 좋았습니다. 8레벨 찍어도 한 50골드 이상 돌릴 수가 있죠. 지금 피가 34기 때문에 조금 보강해보겠습니다. 브라움, 럭스는 일단 사주고, 자이라. 상점이 좀 이상한데 럭스, 미스포춘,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진 하나 더 나왔는데 일단 니코는 안 쓸게요. 니코는 5코에 써보겠습니다. 50골드가량 돌린 거 치고는 굉장히 안 나왔습니다. 물론 창고에 있는 거 팔면 또 돈이 나오긴 하지만 진을 지금 아무도 안 쓰는데 그 이성이 안 됐다는 것 자체가 조금 안 좋은 것 같고요. 일단은 4경호 되기 때문에 상대방이 지금 갱플랭크 캐리라고 하면은 쉽게 뚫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 이긴 것 같죠? 8연패 끊어냅니다. 장갑 먹어서 라위를 만들게요. 돈 아직 많긴 해요. 오리아나. 진 떴죠? 뭐 뜰만 했습니다. 돈이 많았기 때문에 또 혼자 가고 있기 때문에. 유미.
이제 할퀴어버리자.
사이온을 좀 써보려고 하고 있는데 갈리오까지 좀 무거운 것 같고, 오리아나 이성, 진도 지금 5마리씩 나오고 니코가 있기 때문에 삼성각 볼 수 있습니다. 일단 그래도 오리아나 진 이성 됐고요. 피도 한 30 이상가량 있고, 상대는 그 4비전에 아마 그 모렐트페로 피관리 잘하고 있는 것 같고 2비전인가요? 하여튼 오리아나 궁 대박 났고요. 쇼진 오리아나 빨리 쓰고 자이라 상대방 궁이 좀 대박 났네요. 진이 이성이기 때문에 유미도 궁 쐈고요. 학자까지 아직은 못 받고 있지만 졌나요? 이걸 지네요? 진 이성 오리 이성인데?
여기서는 저격수 문장을 먹겠습니다. 이러면은 4 저격수를 가거나 아니면 저격수 빼고 2저격만 가도 되겠죠.
공격은 언제 해요?
브라움, 제이스 사주고요.
언제든 준비돼 있어.
이러면 그냥 4저격을 빼고 2저격에 그냥 제이스랑 브라움 하나 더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돌려보고요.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상대 아칼리 떴죠? 이러면은 서풍을 바로 만들어 줄게요. 사교계 자리에 보통 그 3, 4교계 애들이 나오기 때문에 블리츠 서풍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럴 거면은 서풍을 아까부터 만들 수 있었는데 모렐 기다리다 못 만들었는데 좀 아까운 것 같고요. 와, 근데 이거 아무리 아칼리가 사기라고 해도 이거 지나요? 개털렸네요. 아칼리 하세요. 타릭 일단 사주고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별들은 신경.
조끼 장갑 나옵니다. 이러면 그냥 침장으로 바로 사용하면 되겠죠.
내 목소리를 따라와.
잔나 나왔죠. 학자가 있어야 진덱은 무조건 잘 굴러가기 때문에 잔나 대신에 아마 자이라라도 썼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피가 20인데 촉진제가 있지만 크게 맞으면 좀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 여기도 암살자네요. 침장 바로 넣어주고요. 일단은 카타리나를 아칼리로 쓰려는 것 같은데 아직 못 바꿔주고 상황이고 카타도 일성이네요. 이 사람은. 이분은 연막 증강체이기 때문에 아예 그냥 아칼리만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칼리, 빅토르, 카이사 이렇게 세 개를 안 보고 피가 굉장히 없고요. 이거 얘가 이긴 것 같죠? 서풍에 뜨고 심장까지 맞았기 때문에 이분은 로비로 보내줍니다. 안녕.
이번엔 내가 제대로 보여.
침장이 오른쪽에 쓰면은 무조건 사교계 애들 맞고요. 서풍도 가만히 둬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브라움 이성에 진이 겹쳤었네요. 진이 지금 2마리가 있고요. 제가 5마리 갖고 있다가 팔긴 했는데 여긴 아직까지 진이성을 못 찾은 상태. 진덱은 돈이 진짜 많을 때만 가야 하는 덱입니다. 덱 구성 보면은 거의 다 4, 5코를 위주로 가기 때문에 이성작을 하려면 오래연습 잘 들어갔고요. 요들로 돈을 많이 받았을 때만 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질 뻔했네요. 겨우 이겼고요. 좋았습니다.
이번엔 내가 제대로 보여줄게.
제이스 떴죠. 이러면은 좀만 더 돌려보고 브라움 이성 이러면 니코 바로 박아서 제이스 이성으로 끝내보겠습니다. 여기는 3, 4교계 아칼리인데 그 우르곳을 용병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욕심이 좀 넘치는 것 같은데 우르곳이 노시너지로 스태틱 셔틀로 들어가 있나요? 약간 창의적인 플레이긴 한데 아칼리 너무 세고요. 근데 잔나가 있으니까 확실히 힐이 잘 들어오면서 아까보다는 진이 잘 버티는 것 같습니다.
별들은 신경 쓰지 않.
여기서는 제가 치감이 없기 때문에 모렐 먹겠습니다.
카이사 이성이 하위권에서 나왔네요. 이러면 제가 좀 위기가 됩니다. 아칼리까지 떴네요. 한 명이 아칼리, 카이사 둘 다? 모렐로는 유미를 바로 주고요. 정찰을 좀 해보면은 사교기 쥐는 저기 고정인데 서풍 블리츠로 하면 럭스 같은 걸 땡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블리츠로 서풍 블리츠를 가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이러면은 카이사 이성 땡길 수 있습니다. 여기는 아칼리 카이사 이성에다가 그 사교계 공유기 때문에 사실상 이성 아칼리 카이사가 3, 4교계 다 받고 있고요. 와, 근데 템도 좀 근본이라서 유미 스킬 썼고요. 아칼리가 좀 템이 근본이기도 하고 둘 다 가인 있고요. 진 위기고 카이사 녹았죠? 카이사 가인 한번 빠졌기 때문에 이거 이겼죠? 아칼리 카이사 이성 갔습니다. 3, 4교계에다가 4교계 공유라서 굉장히 1등 포텐이 있는 상대였는데 서풍 블리츠로 그냥 카이사 땡기면서 바로 보냈죠. 일단 블리츠, 서풍 블리츠 안 들키고 있다가 마지막에 바꿔주겠습니다. 럭스를 땡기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아칼리 이성 맞죠? 아칼리 이성 뽑은 상태인데 이러면은 세라핀 땡길 수 있고요. 아칼리 이성의 대천사나 인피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5라운드에 아칼리 이성의 초월이 있기 때문에 세라핀 한번 눕혔고요. 유미 스킬 잘 들어갔죠 이거. 진이 힐을 좀 받아야 되는데 지금 힐할 수 있는 증강체가 없기 때문에 자이라 스킬 잘 들어갔고, 와, 자이라 저게 확실히 그 스킬이 진의 카운터인 것 같습니다. 이거 충분히 이길만 했는데 좋네요. 그래도 어느새 촉진제 때문에 2등까지 올라온 상태고요. 서풍 나왔습니다. 우르곳도 있고 요네도 있고요. 이거 요네 쪽을 좀 견제해야 될 것 같고 사격의 서풍을 하면서 서풍 블리츠까지 같이 노려볼게요. 서풍 2개니까 이러면은 요네 띄우고 세라핀 띄우고 잔나 땡길 수 있겠네요. 요네는 일단 침장까지 맞았기 때문에 조금 딜로스가 많이 생길 예정이고요. 근데 피오라가 아카데미인데 복원까지 있고요. 브라움 스킬 잘 들어갔고 유미 스킬 덮었죠. 유미 잔나까지? 이거 요네가 좀 CC를 많이 맞았고 오리아나 스킬 두 번째 썼고요. 이거 요네가 아무것도 못했죠. 구인수라 딜도 없었는데 그 딜 자체도 못 넣었습니다. 일단 순방했고요. 3등까지 확정인 상황. 지금 아칼리 이성이랑 우르곳 value deck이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탐켄치도 이성이라서 우르곳도 꽤 무섭고 지금 서풍 위치를 조금 페이크를 준 다음에 마지막에 바꾸는 식으로 가겠습니다. 침장 위치는 고정하면 될 것 같고요. 우르곳이 바꾸겠죠? 안 바꾸네요. 서풍을 보고도 안 바꾸네요. 이러면은 아마 카이사를 땡긴 것 같습니다. 빅토르 띄운 다음에 카이사도 지금 모렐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잡아주는 게 좋고 오리아나 궁 잘 썼고요. 브라움이 궁 좀 늦게 썼는데 일단은 진 스킬 잘 들어갔고 유미 스킬 잘 덮었고요. 진 데미지가 좀 많이 나오죠 지금. 빅토르가 지금 이성이고 도전자인데 침장 맞아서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오코 이성인데 아칼리 카이사 1성보다 약한 것 같아요.
1대1 상황이고 상대는 아칼리 이성의 3사교계 value deck이고요. 갈리오 <laughs> 이성 됐네요. 요거는 침장 고정, 서풍 고정에 나머지 그 블리치만 왔다 갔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갈리오 띄우면 좋겠는데 와, 마지막 바꿨네요. 상대방 갈리오 서풍을 피했고 이러면은 브라움이랑 아칼리 뜨고요. 침장은 세라핀까지 맞았고 저도 근데 도장 침장을 맞았기 때문에 좀 위험한 상황. 아, 오리아나 궁 유미스킬 잘 썼고요. 상대 아칼리가 지금 어딨죠? 저 위에서 죽었는데 초월 받았고요. 잡았죠? 이러면은 서풍 침장으로 아칼리도 쉽게 이기는 모습 보여줍니다. 힐 받고 있고요. 여기서는 모렐로를 하나 더 먹을게요. 치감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브라움 모렐로 줘서 유미랑 더블 모렐 하고요. 여기서는 레벨업 쳐서 3강화술사, 4강화술사 맞춰줄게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상대가 AP 위주이기 때문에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유미.
제 핥아버리자.
상대도 9레벨에 갈리오 이성, 아칼리 이성이기 때문에 점점 세질 겁니다. 일단 침장을 갈리오랑 아칼리 둘 다 맞추는 게 제일 좋지만 떨어져 있네요. 이거 갈리오를 띄웠나요? 아칼리는 확정적으로 뜨고, 아, 타릭이 떴네요. 오른쪽으로 한번 봤어야 되는데 일단은 도장 침장은 없는 상황이고 오리아나 궁 잘 들어갔고요. 갈리오궁이 더 잘 들어갔네요. 근데 우리 유미가 약간 궁을 좀 늦게 썼고 근데 거학이 있기 때문에 상대 초월 받았고, 와, 근데 우리 진이 힐을 좀 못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4강화 술사인데 초월 아칼리 이성이라서 거학까지 들어가고요. 말도 안 되는 성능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유미 이성
나와라, 발동!
서풍으로 갈리오를 좀 띄웠으면 좋겠는데 상대가 조금, 와, 상대도 마지막에 잘 바꾸는 것 같습니다. 어려운 상대고, 서풍 아칼리는 고정인데 갈리오가 또 복원대천사를 가져오긴 했네요. 제이스가 찍었고 반깍막깍 했고요. 유미 스킬 상대가 항상 먼저 쓰는 것 같긴 한데 유미 이성 스킬 잘 들어갔고요. 일단 모렐 다 묻었고요. 상대 초월 터졌고 여기서 한번 긁히면 지기 때문에, 와, 근데 상대도 피음량이나 이런 게, 와, 제이스 이성, 유미 이성이 아칼리 이성에 지는 모습. 아칼리 하세요. 수은 나왔고요.
늘 기다렸어요.
아마 마지막 전투 될 것 같습니다. 상대방 거결 나왔고요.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돌려서 잔나 이성 정도만 찾으면은 뭐 조합은 끝날 것 같고, 사실 중요한 거는 침장이랑 서풍이 더 중요하긴 하죠. 방금 블리츠를 하나 넘겼는데 이거 재활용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시 나오면은 나왔죠. 이러면 재활용하고 갈리오를 무조건 띄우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룰루는 뭐 이성 안 해도 될 것 같고, 뭐 친장을 갈리오를 맞추는 식으로 해서 갈리오 이동하게 한 다음에 앞라인에 서풍 노을 애들 다 갖다 놓습니다. 웬만하면 띄울 수 있죠. 어? 갈리오가 제일 왼쪽으로 가서 못 띄웠죠. 브라움 띄우긴 했는데 갈리오 스킬 썼고요. 수은을 막았고, 이거 배치가 상대가 확실히 마지막에 좀 집중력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유미 스킬 잘 썼고 오리아나 궁 썼고요. 오리아나가 수은 쇼진이라 두 번째 궁까지 굉장히 빨리 썼고 뒷라인 다 녹였죠. 지금 갈리오도 죽은 상태에서 아칼리 가인 빠졌고, 이거 일어나자마자 맞추면 아니 두 발을 빗나가네요. 맞나요? 아, 그래도 유미가 마무리하면서 1등 가져갑니다. 나이스 왈깔깔. 그래서 오늘은 촉진제가 나왔을 때 3요들 촉진제 연패 운영으로 돈을 굉장히 많이 모으고 그 돈을 바탕으로 후반에 떡상하는 연패 운영법 보여드렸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